여러분, 그 예배하는 이 자리가 시원합니까? 예. 우리 여름철에 전교인 수련하는 철원의 담터 수양관은요, 이보다 더 시원합니다. 여러분이 혹시 밖에서 보면은 우리 교회 주변의 경치가 좋습니까? 대답이 좀 시원찮은데, 여기 좋지요, 그죠? 예, 서울에 이만한 교회짜리 사실 쉽지 않아요. 저는 늘 감사해요. 근데 담터 수양관은요, 경치가 더 좋아요. 우리 주일날 혹시 점심을 잡숫는데 맛이 있습니까? 맛이 없어요? 맛있어요? 근데 철원에 가시면 자연밥상을 드실 겁니다. <laughs> 저 게시판에다가 가족 단위로 기관 단위로 이름을 적어 놓으세요. 제가 선풍기를 준비해 가지고 6월 말까지 다음 주까지 등록한 분들만 명단을 모아서 이 자리에서 추첨을 해가지고 한 사람씩 나눠드릴 거예요. 세대. 그러니까 미리미리 작성하시면 우리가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우리가 어디 결혼하거나 이사하거나 또 혹은 학교에 가거나 회사를 가거나 여행을 혹시 갈지라도 다 예약을 하는데, 교회는 그런 예약이 그냥 무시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준비하는 사람도 당황하고 제대로 우리가 혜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부터 이런 훈련을, 죄송하지만 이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혹시나 새신자분들이 잘 모르실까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어디 여행을 가거나 심방을 가거나 상가집에 가거나 결혼식에 가거나 그러면은 차 출발하는 시간이 정시에 가나요? 늦게 가나요? 미리 갑니다. 미리. 그만큼 시간들을 잘 지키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지하철도 제 시간에 안 오고 기차도 제 시간에 안 오고 또 비행기도 연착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 훈련이 되어서 교육이 되어서 정시에 그보다 더 빨리 출발하게 돼요. 그래서 4시에 간다고 했는데 4시에 오면은 당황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훈련 때문에 연습 때문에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약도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우리 하늘나라 이미 예약됐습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시나요? 아직도 <laughs> 몰라요? 하늘나라 예약이 되셨습니까?
예, 우리는 하늘나라도 이미 예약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런 예약들을 교회 생활 중에 늘 미리 하시면 도움이 돼요. 그래서 미리 오늘 점심 잡숫고 내려가서 여름 수련회는 전교인 수련회고 다 가는 거니까 아예 이름을 적어놨다가 혹시 못 가게 되면 중간에 또 바꿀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서로 서로 격려하고 같이들 가시면은 좋은 장소에서 2박 3일 동안 휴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우리가 캄보디아 미션 때문에 카페를 열었는데요. 아마 그동안에 카페 연 것 중에 제일 많이 수입이 많았던 것 같아요. 완판되었다고 그래요. 혹시 완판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다 준비된 거 전부 소진했습니다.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리는데 이제 오늘 한 번 더 진행을 해서 마저 이제 선교 준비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혹시 오늘도 기회가 닿으면은 다른 데 나가서 커피 마시고 다른 데 가서 간식을 사 먹지 말고 이거 사다가 집에 가서 먹어도 되니까요. 점심 잡숫고들 우리 차도 간식도 사면은 캄보디아에 선교하는데 100% 쓰여집니다. 그리고 귀하게 쓰여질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함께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헤롯 왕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생 동안 출생의 소식을 듣고 죽음의 소식을 듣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여러분, 이제 앞으로는 출생의 소식을 많이 들을까요? 죽음의 소식을 많이 들을까요? 왜냐하면 저출산, 아이들이 집집마다 아이들을 안 낳아요. 낳아도 고생이 되고요. 그리고 결혼들을 안 해요. 혼자 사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는 지역이 지금 심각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산부인과가 지금 문 닫을 지경이랍니다. 그만큼 아이들이 태어나질 않아요. 예전에는 그런 적이 있습니다. 제가 돌예배 드리고는 넥타이만 바꾸고 장례식에 간 적도 있었어요. 그만큼 장례도 많고 출생도 돌도 많았는데 지금은 1년에 몇 차례 안 돼요, 돌예배가. 그리고 이제는 더더욱 성도들이 가정에서 우리끼리 다 돌 잔치 겸 식사하고 교회에 와서 목사님 우리 아이가 돌이 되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이래서 축복 기도를 하는 그런 이제 문화가 이루어졌어요. 그것도 감사한 거죠.
막 주변에 돌 잔치한다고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요즘같이 바쁘고 어려운 세상에서 자꾸만 가야 된다고 하는 것이 부담이 되기 쉬운데, 조용히 가족들끼리 축의금 모아서 또 캄보디아나 또 혹은 저 르완다 이런 그 탄자니아 지역에 선교비로 보내고 우물 파는 데 보내고 교회당 건립하는 데 보내고 참 좋은 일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죽음의 소식만큼은 수없이 많이 우리가 듣게 돼요. 교회에서도 거의 매주 듣지 않습니까? 그죠? 이번 주간에는 없지만은 어쨌든 한 주에 두 번, 세 번씩이나 듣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런데 죽음의 이유가 많겠지요. 제일 많은 죽음은 아마 병으로 죽을 겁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사고로도 죽습니다. 매우 안타깝죠. 나이가 많아서 죽어도 슬픈데 어린아이들이 죽고 청년들이나 젊은 가장들이나 젊은 배우자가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 많은 죽음의 이유, 종류도 많습니다. 요즘에는 한두 번 듣는 얘기는 아니겠습니다만 자살 소식도 많이 들려서 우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런데 오늘 헤롯 왕은 어떻게 죽었는가? 왜 죽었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것도 우리가 인생을 사는데 아마 좋은 그런 교훈이 될 줄로 압니다. 자, 그는요 우선 권력 남용으로 죽었습니다. 19절에 한 말씀 보시겠어요? 여기 헤롯이 그를 찾아도 못 봤다. 베드로를 찾았으나 못 봤어요. 왜냐하면 베드로 이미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석방시켜 주었으니까 못 찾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지켰던 파수꾼들을 신문하니 그랬어요. 파수꾼들에게 이놈들아, 베드로를 단단히 지키라고 했거늘 베드로가 어디로 도망갔느냐라고 신문을 하고는 그 다음 구절 보십시오. 죽이라 라고 명하였다. 아무리 왕이지만요, 저 파수꾼, 죄 없는 파수꾼들, 그리고 죄가 있다고 할지라도 불가항력이지요. 어떻게 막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그리고 몸으로 쇠사슬을 묶어놨지만은 그게 다 풀리고 도망갔는데, 나갔는데 어떻게 이 파수꾼들이 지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왕은 그 파수꾼들에게 소위 희생양을 삼은 거죠. 자기의 분풀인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에게 사실은 환심을 사기 위해서 야고보를 잡아 죽이고 이번에 베드로 죽이려고 했는데 그만 실패로 돌아갔잖아요. 그러니 왕으로서 체면이 깎이고 손상된 거잖아요. 그러니 대신해서 누군가가 자기의 그런 허물, 자기의 실수, 자기의 모자람을 누군가가 지어준다. 희생양으로 파수꾼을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 가운데는 이 사회에 소위 얄팍한, 진짜 보잘것없는 그런 지위를 가지고도 남을 괴롭히거나 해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권력자들이나 재벌이거나 또 혹은 지도 교수라든지 또 사장이라든지 또 상사라든지 하는 이들이 약자들이요, 아랫사람들이요, 그리고 목줄이 붙들려 있는 그런 이들에게서 상처를 그리고 아픔을 그리고 폭행을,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뉴스 매체를 통해서 잘 알고 계십니다. 사실은 권력이거나 물질이거나 힘이거나 간에 하나님이 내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악한 자들에게도 왜 그랬을까 우리는 마음에 의심이 들지만은 권력을 쥐어주심으로 그 권력을 통해서 믿는 성도들이 괴로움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 가운데서 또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지요. 근데 권력자나 힘 있는 이들이 자신의 권력을 지혜롭게 사용하고 유용하게 사용하고 정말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해야 마땅한데 남용을 한단 말이죠. 자기 가지고 있는 재물, 재능, 힘, 그런 열량한 그런 능력 가지고 사람들을 괴롭히거나 자신이 치부하거나 명예를 얻거나 그리고 다른 사람을 괴롭힌다면은 그는 심판을 받게 될 겁니다. 바로 이 헤롯 왕이 권력 남용인 거예요. 또 하나, 이 사람은 과도한 지금 분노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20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했다. 여러분, 이 두로와 시돈은 지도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해안가에 있는 도시들을 말합니다. 옛날부터 페니키아인이라고 해서 뱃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이 이곳에 정착해서 살았는데 이 사람들이 사는 이 두로와 시돈 지역은 주로 산악 지역이에요. 지금도 레바논의 국기를 보면은 소나무가 가운데 그려져 있어요. 그만큼 이 나라는 소나무가 유명할 정도로 산림 국가입니다. 땅이 없어요. 그래서 먹을 양식을 주로 유대 왕국에 가서 바꿔 먹는 거예요. 옛날 솔로몬 왕 시절부터 그렇게 무역을 해왔어요. 산에서 나무나 그리고 자연 이런 광물질들을 제공해주고 그 대신 유대에서 나는 밀이라든지 보리라든지 옥수수 같은 이런 양곡들을 바꾸어 먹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헤롯이 대단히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금수 수출 못하게 하고 수입도 막아버렸어요.
성경은 사실은 상당히 어떤 면에서 쉽게 말하면 아주 인색한 표현이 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누가 이뻐도 대단히 이쁘다 그런 말 잘 안 해요. 누가 힘이 있어도 대단한 힘이 있다 이렇게 잘 표현 안 해요. 누가 싫어도 대단히 싫어한다 이런 표현 잘 안 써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노하는데 저가 노하되 대단히 분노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실은 과장법이 축소되고 과장하지 않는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한 것은 헤롯이 보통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무척 화를 냈다는 뜻입니다. 화내는 것, 때로는 정의의 분노는 이것은 오히려 사회를 발전하게 하고 정의를 앞장세우게 만들어요. 예수님께서도 성전에 가서 장사하는 사람들 막 상을 뒤엎으셨어요. 하나님도 때로는 진노하셔서 이렇게 홍수로 심판하시고 때로는 가뭄으로 전쟁으로 심판하실 수가 있어요. 정당한 분노는, 정당한 화는 때로 자신을 발전시키고 내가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이렇게 나태하면 되나, 내가 더 열심히 노력해야지, 자기 자신을 개발하고 채찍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기업이나 단체거나 집단을 더 성숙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불필요한 진노, 분노, 때로는 엉뚱한 화를 내는 것은 해롭습니다. 여기 헤롯은 사실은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가져야만 돼요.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엉뚱하게 화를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분노에 대해서 성경은 막고 있어요. 분을 품을 수 있지만은 그러나 해질 때까지 품지 말라 그랬어요. 사탄에게 틈 주지 말라 그랬어요. 품은 통제할 수 있는 만큼만 내야 돼요. 통제를 벗어난다면은 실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헤롯 왕의 어리석음을 우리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범하는 이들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이 사람의 문제가 뭐냐면 과도한 칭찬에 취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 사람은 지금 유대에 있다가 가이사랴로 지금 떠났어요. 19절에 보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갔다 그랬어요. 골치 아픈 일이 있어요. 이제 베드로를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이게 틀어진 거예요. 백성들 앞에 유대인들에게 사실은 인정받고 참 왕권이 든든히 설 수 있는 좋은 참 절호의 찬스요 기회였는데 놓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유대 예루살렘의 왕궁에 남아있게 되거든 사람들이 찾아오고 어떻게 해서 왕은 말이요 이 베드로를 놓칩니까? 왕이 그렇게 힘이 없습니까? 이렇게 저렇게 아마 사람들이 떠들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골치 아픈 일을 피해서 가이사랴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가이사랴는 즉 이 헤롯이 건설한 신도시입니다. 옛날엔 조그만한 그런 어촌 마을이었는데 여기다가 바다를 메꿔서 항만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성채를 만들어요. 그리고 수로를 저 북쪽에서부터 물을 끌어오는 수로를 만들었어요. 경기장을 만들고 광장을 만들고 여기다가 집들을 새로이 만들었어요. 이름을 가이사랴 빌립보, 로마 황제 이름을 빌려가지고 새로운 이름으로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 신도시요, 자기의 작품인 거예요. 여기 예루살렘에 있으면 골치 아프지만은 가이사랴에 가면은 지중해 해변이 쫙 내려다 보이는 경치 좋은 곳에 왕궁이 별궁이 있기 때문에 여기 가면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가이사랴로 간 겁니다. 그리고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꾀를 생각해요. 어떻게 하면은 이 왕의 마음을 풀 수 있을까? 그러다가 왕에게 직접 가기는 쉽지 않으니까 왕의 침소를 맡은 자 블라스도라고 하는 사람을 찾습니다. 이 사람은 요즘 말로 비서실장 혹은 경호실장, 청와대 집사 이런 역할을 하는 인물이 블라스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에게 찾아가서 좀 헤롯왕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좀 화해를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무역을 다시 풀어서 우리로 하여금 양식을 양곡을 얻게 좀 해주십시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못 이기는 척 하면서 헤롯이 나를 택한 겁니다. 그리고는 가이사랴의 경기장 같은데, 옛날에 경기장은 그냥 경기만 하는 곳이 아니라 광장 같은 역할을 했거든요. 사람들 모아서 연설하는 그런 시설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다 모아놓은 겁니다. 그리고 가이사랴의 경기장이 참 기가 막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헤롯이 상당히 머리가 좋은 사람인 거예요. 국민들의 마음을, 이제 유대인들의 마음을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런 정통 유대인들의 그런 마음을 사기 위해서 야고보도 죽이고 베드로도 죽이려고 했죠. 그리고는 이곳에 멋진 도시를 만들면서 사람들에게 자신의 업적을 지금 내세우고자 하는 소위 정치적으로 뛰어난 감각을 가진 사람이라 할 수가 있어요. 경기장이 근사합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서쪽으로 이 지중해가 보이는 데다가 잘 만들어 놨어요. 근데 저녁이 되면은, 이제 오후 시간이 되면은 햇살이 쫙 비쳐요. 경기장으로. 여기에 헤롯왕이 단상에 앉은 거예요. 여기 우리말 성경에는 자세히 소개하지 않지만은 유대의 역사자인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요세푸스의 기록에 유대 역사가입니다. 이 사람이 아주 자세하게 이 광경을 묘사해 놨는데, 이때 헤롯 아그립바 왕이 은색 옷을 입었다고 해요. 빛나는 옷을. 그러니까 저쪽에서 지중해 해가 떨어지기 전에 햇살이 쫙 비칠 때 왕이 입었던 그 옷이 그냥 왕복이요, 번쩍번쩍 빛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기장 안에 쩌렁쩌렁 울리는 음성으로 이 사람이 연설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들 막 환호하고 그리고 과도하게 지나치게 칭찬하게 돼요. 이 이유는 여기 모인 사람들은 헤롯이 지은 이 신도시의 거민들이죠. 그러니까 헤롯 왕에게 선의적인 아주 친숙한 사람들이 거기 모인 거예요. 게다가 두로와 시돈 지역에서 온 사람들은 지금 왕을 칭찬해야 돼요. 그래야 마음이 풀리지요. 이 동네 사는 사람들은 유대교의 정통 유대인들이 별로 없어요. 주로 헬라말을 쓰는 헬라에 살던 사람들이 이주해 왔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주해 오면서 유대교만 믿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자신들이 살았던 이교도들의 풍습, 문화, 종교 이런 신에 대한 의식들이 먼저 선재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헤롯 왕의 모습을 보고 와, 마치 신과 같다라고 생각하게 되고 이것을 외치는 겁니다. 사람이 선동하는 거 들어보셨어요? 전혀 우리는 마음도 없고 전혀 생각도 없다가도 한두 사람이 선동하면은 와 몰리는 군중심리의 마음이 모든 이들에게 있습니다. 현대인들도 그렇고요. 과거에는 그런 소위 문화적 의식이나 커뮤니케이션 그런 스킬들이 많지 않았고 그닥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누군가가 먼저 선창하고 외치게 되면은 사람들이 와 하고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보십시오. 22절에 보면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로다. 그러는 과도한 칭찬은 사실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6장 29절에 26절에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너희에게 화가 있을지로다. 너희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을 그렇게 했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과거에 거짓 선지자들 막 칭찬한 거예요. 진짜 선지자는 무시하고 거짓 선지자는 와, 당신이야말로 하나님의 종이요, 당신이 예언한 말씀이 맞아요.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은 백성들에게 싫은 소리 안 하거든요. 너희들 회개하라 이런 소리 안 하니까 너희들 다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다, 하나님이 보호하실 거다, 하나님이 잘되게 하실 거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막 환호하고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너희를 칭찬하는 칭찬을 조심하라고, 화가 있을지로다라고 주님은 경고하고 계세요. 누가복음 역시 16장 15절에 사람에게 높임을 받는 그것은 곧 하나님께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때로 우리는 사람들에게 존경받으셔야죠. 대우도 대접도 받으셔야 되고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높아지고 칭찬받고 정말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과도한 칭찬은 해롭습니다. 때로 지적이나 때로 비판은 마음이 아프죠. 들을 때는 속상하지만은 내게 유익이 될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고쳐야겠구나. 내가 그랬나? 그렇게 돼요. 어제 우리 결혼식이 있었어요. 그죠? 근데 결혼식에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이렇게 우리 교회 나오는 분들이 아닌데도 정말 많이 들어오셨더라고요. 무슨 우리 장로님 댁에 혼사같이 그냥 전부 성도들이 나이 드신 권사님들도 많이 오셨고 원로 장로님들도 거의 다 오셨고 참 많이 들어오셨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식당도 참 붐벼가지고 4층에 5층까지 열어서 양쪽에서 이렇게 식사하도록 했는데요. 지나가다가 누군가가 이 접시에 초고추장을 묻혔다가 저를 건드렸나 봐요. 근데 저는 미련해가지고 둔해가지고 누가 건드렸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 등을 보면서 여기 고추장이 묻었다고. 그러면 제가 팍 화내면서 어때서? 왜? 이러면 되겠어요? 아이고 고맙네요. 얼른 옷을 벗어가지고 닦아야지. 우리가 살다 보면은 이렇게 부딪힐 수도 있고 상처를 또 실수를 당연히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완벽하진 않아요. 그런데 뭔가 흠이 있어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은요, 여러분들도 잘 들어보세요. 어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버럭 화를 내거나 그냥 이래요. 그냥. 응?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아, 그래요? 나도 몰랐는데 내게 그런 실수가, 그런 허물이 내게 문제가 있군요. 그러면서 얼른 닦아내는 것이 오히려 정상이고 이것이 사실은 성도의 자세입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비판이 싫거든 그렇다고 해서 칭찬만 받으면은 문제가 커져요. 우리 교만해지거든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가졌어도 얼마나 가졌겠어요? 많이 배웠다고 얼마나 알겠어요? 내일 앞길도 모르고 우리 식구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세상에 내가 뭐 얼마나 힘 있다고 교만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 사람들에게 칭찬은 좋지만은 과도한 칭찬을 여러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이 사람의 문제가 뭐냐면 이게 결정적인 실수지요. 23절 보십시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 먹혀 죽으니라.
참 허망하죠. 세상에 그렇게 막 자랑하고 내세우고 그렇게 아주 정치적으로 대단히 뛰어난 사람, 건축자요, 그리고 사람들의 심리를 잘 아는 그런 심리 전략가임에도 불구하고 죽을 때는 허망하게 벌레에 먹혀 죽으니라. 요세푸스의 유대 역사책에 보면은 이 사람이 연설을 마치고 아이고 배야 그리고 복통이 일어났답니다. 그리고 나서 5일 동안을 앓게 되었는데 나중에 벌레가 배를 뚫고 나왔대. 그래서 벌레에 먹혀 죽었다. 이 말씀이 역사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 왜 죽었습니까? 교만해서 죽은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을 자신이 가로챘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리지 않고 자기가 영광을 받았기 때문에 죽은 것입니다. 주의 사자가 곧 치니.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무엇을 하든지, 곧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100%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자랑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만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을 내가 받아요. 천만에요. 헤롯은 권력 남용, 과도한 분노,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 칭찬을 자기가 받은 것, 결정적으로 영광을 가로챈 것이 저의 죽음의 이유가 되었어요. 오늘 이런 헤롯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아, 정말 조심해야 되겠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릅니다. 301장, 310장, 아까 불렀던 310장. 하나님의 은혜로 이 찬송 1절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의